자, 인사드려볼까요? 네. 자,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Hello guys, my name is Ailee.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몬스타엑스입니다. 2021년 7월
모두를 하나로 만들 Live Together 캠페인 콘서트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Live Together 캠페인은 유네스코와 외교부가 공동으로 진행하는
차별을 멈추고 사랑하며 나아가자는 의미를 담은 글로벌 캠페인입니다.
저희 음악으로 더 멋진 아름다운 세상이 되기를 바라면서
특별한 콘서트이기 때문에 특별한 곡들을 좀 준비를 했는데
아픈 가슴을 좀 안아주고 옆에 있어주고 싶어서 만든 노래인데
아주 작은 용기의 보탬이 됐으면
저희 이날치도 음악으로 작은 위로를
드리려고 합니다.
Live Together 꼭 기억해 주시고요. 사랑을 전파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함께 살아가는 세상을 위해 우리 모두의 마음을 모아주세요. Live Together.